안녕하세요. 알아보자 일본의 알본티비입니다. 일본어 상용한자 쉰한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별성, 호시라고 하죠. 호시는 별 이런 발음에서 우리말에서 그대로 나온 거고, 벗이, 보시에서 비읍이 히읗으로 바뀌는 현상, 호시까지 왔습니다. 소리성, 첫 번째는 코에라고 하는데요. 목소리라는 뜻이죠. 우리말에 고래고래 소리 지르다 해서 고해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비슷한 발음으로는 이제 코아도 있는데요. 코아 이루어 하면은 음색을 나타냅니다. 이룰성, 나루라고 하는데 이루어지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나타에서 나라, 나루까지 온 경우고요. 나싸면 이루다, 타동사가 되겠죠. 자, 살필성 또는 덜생자입니다. 카에리 미르 하면 돌이켜보다, 반성하다는 뜻인데요. 이거는 여러 번 했습니다. 가로라에서 카에리가 왔고, 뭐 보다가 미르인 건 잘 아시고요. 다음에 하부쿠 하면 생략하다인데 쓸데없는 것들을 다 뽑아버린다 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뽑고 바부고 역시 비읍이 히읗으로 바뀌어서 하부쿠가 된 것입니다. 성, 성, 시로라고 하죠. 자, 성을 쌓다 해서 사라, 시로까지 왔습니다. 성할 성자입니다. 첫 번째 발음은 모루라고 하는데요. 쌓아 올리다죠. 자, 이것저것 흩어져 있는 것을 다 몰아서 올리는 걸 얘기합니다. 모라입니다. 두 번째 발음은 삿가루라고 하는데 번성하다, 유, 유행하다 이런 뜻이죠. 이것은 꽉 차다. 그래서 차거라에서 치읓이 시옷으로 바뀐 사거라. 예를 들면 삭간하면은 번창을 얘기합니다. 정성성, 마코토라고 하죠. 진심, 진실인데 맞는 것. 자, 마하고 것, 고또에서 마코토. 깰 성자, 사마스라고 하면 깨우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뭐 눈을 뜨다 해서 뜸, 담, 담아, 디귿이 시옷으로 자주 바뀌죠. 사마까지 온 경우입니다. 사메로 하면은 깨닫다, 깨다 이런 뜻이 되고요. 가늘새, 호소이라고 하죠. 자, 가늘다인데 홀쭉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고마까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상세하다, 아주 잘, 잘다. 거기서 꼼꼼 하다가 빠지고 곰, 고마까지 온 경우입니다.
인간세 또는 대세, 이 대는 이걸 나타내겠죠? 자, 요라고 하죠. 누리에서 나온 건데 니은이 탈락하면서 우리가 되고 요까지 온 경우입니다. 자, 요노나카 하면 세상, 사회가 되고요. 형세세, 이끼오이라고 하면 기세나 기운을 나타내는데, 자, 이끼는 이제 입김을 나타내고요. 하다가 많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입김하에서 이기, 아, 이기 오이까지 온 경우입니다. 씻을새, 아라우 하면 씻다라는 소리인데 빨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여기서 바라, 비읍이 탈락해서 알아. 작을소, 치사이라고 하면 작다라는 뜻인데요. 작다에서 자다이, 자사이, 디귿이 시옷으로 바뀌었죠. 여기서 치사이까지 온 경우입니다. 또 꼬라고도 발음을 하는데요. 우리말의 꼬마에서 마자가 빠진 경우입니다. 코 주쭈미 하면 소포를 나타내고요. 세 번째 발음은 오인데 어린에서 어가 오로 온 경우입니다. 오카와 하면 작은 시내를 나타내죠. 적을 소자입니다. 스쿠나이 하면은 적다라는 뜻이죠. 적다에서 저구, 주구, 수구까지 온 경우입니다. 스코시 하면 조금, 약간이라는 뜻인데 우리말에 조금씩에서 조고시, 주고시, 스코시까지 온 경우입니다. 바소, 도꼬로 하면 뭐 곳, 부분, 뭐 점을 얘기하는데요. 어원은 찾기가 힘들고요. 근데 저희가 독고 하면은 이제 어디, 어느 곳 이런 뜻이죠. 우리말에 이제 어디고에서 어자가 탈락해서 디고 도고까지 온 경우라고 합니다. 이걸 연상하시면 좀 암기하기 쉬우실 겁니다. 자, 일본 속담은 아따마 카쿠시테 시리 카쿠사즈, 머리는 감추고 꼬리는 감추지 않고, 우리 속담에 눈 가리고 아웅이란 말이 있죠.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